안녕하세요. 빅데이터 김교수입니다. 제가 수업 중에 언어 분석 관련된 과제를 이제 수업 중에 진행하다가 좋은 아이디어가, 아이디어가 있어서 여러분하고 좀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자, 다름이 아니라 이천이십오 년도에 우리가 수능 문제에 대해서 한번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예측하는 프로젝트를 해보면 어떠냐, 이제 이런 거죠. 자, 데이터를 수집하고 수집된 데이터를 이제 처리를 해서 만약에 이제 에이아이가 수능 문제, 영어 수능 문제를 만들면 어떻게 하겠냐. 자, 이런 전제를 가지고 이제 한번 가상 프로젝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그 수행할 프로젝트 내용은 자, 이천이십오 년도의 예상 수능 문제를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만들어 보는 과정인데요. 제가 프롬프트를 이제 이렇게 한번 작성해 봤어요. 자, 대한민국의 이제 사 년간 수능 영어 파일이 피디에프로 있다. 이를 분석해서 이천이십오 년 예상 문제를 어, 우리가 이제 프로젝트를 수행을 해가지고, 어, 우리가 이제 추천하는 알고리즘을 통해서 예상 문제를 한번 만들어 보면 어떠냐, 이런 거죠. 자, 예상 문제를 만들 때 우리가 이제 보통 이제 다섯 단계를 거치는데 우선은 뭐냐면은 데이터를 수집을 해야 됩니다. 아, 데이터 수집을 하는데 제가 이제 찾아보니까 기존에 PDF 형태로 문제가 제공이 되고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제 이거를 CSV 형태로 좀 바꿔가지고, 음, 문제별 영어 단어를 추출해서 데이터에 이제 처리하는, 그러니까 수집하고 전처리 이 두 개의 단계를 거치고요. 여기 이제 필요한 알고리즘을 적용시켜서 이천이십오 년 예상 문제를 한 열 개 만들어보는 프로젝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발 환경은 코랩이고요. 파이썬 언어를 사용해서 프로젝트를 수행한다. 자, 기획서 한번 작성해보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자, 챗지피티가 이렇게 만들어줬습니다. 자, 우선은 환경 개발 환경에 대한 이야기를 했고요. 데이터 수집하기 위한 우선은 수집 전처리 단계에서 사 년간 수능 문제가 피디에프로 있으니까 이걸 CSV 파일로 이제 바꿔달라. 자, 이런 과정이 거쳐야겠죠. 그 다음에 이제 데이터를 정리를 해서 각 문제별 영어 단어를 추출해서 CSV 파일로 어, 저장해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데이터가 수집이 되면 이 데이터를 그대로 쓸 수도 있지만 우리가 이제 데이터 언어 분석을 하기 위해서 이제 거치는 과정이 있는데, 자, 토큰화 및 정제인데, 토큰화라고 하는 거는 데이터를 분리하는 거죠. 단어 단위로 텍스트를 자르는 작업을 우리가 토큰화라고 하고, 이때 이제 불필요한 단어를 제거하는 게 이제 불용어 제거입니다. 우리나라로 말하면 히읗, 히읗 이런 것들은 이제 단어로 보, 보지는 않지만 우리가 이건 의미가 뭔지 알잖아요. 영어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불필요한 단어들은 제거하고, 어, 어휘 빈도에 대해서 우리가 분석하는 단어 빈도, 일테면은 뭐, 어, the라고 하는 정관사가 몇 번 발생했느냐, 뭐 이런 거죠. 물론 여기 이제 the 같은 경우도 불용어로 이제 전치사나 어, 이런 어, 형태의 에, 데이터들은 명사로 치지 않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걸러내야 되겠죠. 네, 여기서 일단은 그 부분들을 배제를 하고, 그 다음에 단어의 연속성을 고려해서 N-그램을 분석한다. 이렇게 해서 이제 어, 단어의 그 빈도수를, 연속성을 고려하는 차트를 그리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알고리즘을 추천해 달라고 했더니 얘네들이 아, 텍스트 분석 및 예측에 적합한 모델로 LSTM, 이게 예전에 주식할 때도 이 알고리즘이 적용했는데 이 엘에스티엠이나 Transformer, 그 다음에 BERT 같은 알고리즘을 추천해서 어, 여기를 학습을 시킨다. 이 내용을 작성을 해주네요. 그 다음에 데이터 시각화를 통해서 중요한 빈도의 그래프나 word cloud를 만들어서 현재 어떤 단어들이 많이 나오는지를 좀 체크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문제 유형 및 단어의 패턴을 시각화해서 분석을 하는 단계를 거쳐서 최종 예상 문제를 생성하는데 이천이십오 년 예상 문제 열 개를 만들고 여기에 따라서 검증 절차, 자, 이 검증 절차를 거치는 단계를 거칩니다. 자, 세부 계획을 보여달라 했더니, 자, 세부 계획은 우선 파일을 변화를 해야 되는데요. 어, 여기 이제 파일 변환하는 파이썬 라이브러리가 pymupdf, 그래서 이제 변환된 텍스트를 씨에스브이로 저장하고, 그 다음에 엔엘티케이 spaCy라고 하는 텍스트 변환 라이브러리 어, 이렇게 하는데 NLTK 같은 경우는 어, Natural Language, 자연어죠. 자연어 토큰과 관련되어 있는 어떤 그런 라이브러리가 되는데 이걸 이제 설치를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언어 빈도 및 어, 분석을 통해서 언어 빈도수를 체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선정된 알고리즘으로 이제 모델 학습을 하죠. 여기 TensorFlow라고 하는 구글 라이브러리하고 PyTorch라고 하는 아, 인공지능 알고리즘을 라이브러리를 어, 이용해서 이제 모델 학습을 거치는 과정을 거치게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이제 Matplotlib이나 Seaborn 함수, word cloud를 통해서 시각화하고 최종 이제 새로운 문제를 만들어내는 단계까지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천 알고리즘에 대한 설명이 좀 나와 있는데, 요거는 이제 토큰화 관련된 거, 그 다음에 문장 단위로 분할할 때 사용되는 라이브러리고요. 그 다음에 추천 알고리즘은 LSTM 같은 경우는 Long Short Term Memory, 그래서 순환신경망, 알에이엔이라고 하죠. Recursive algorithm, Neural Network, 신경망. 자, 그래서 순환 신경망의 일종으로 엘에스티엠을 하는데, 이거는 이제 텍스트 시퀀스 예측할 때 효과적이다 이렇게 어, 추천해 줍니다.
그 다음에 Transformer는 문맥을 이해하는데 이제 필요한 성능을 보이는 알고리즘으로 BERT나 지피티를 사용해서 문맥을 이해하는데 활용하는 모델 어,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BERT 알고리즘은 양방향으로 문맥을 이해해서 어, 데이터 예측을 해주는 모델입니다. 자, 이걸 통해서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 예상 문제를 어, 사 년 정도의 데이터를 일단 기반으로 하는데 이걸 가지고 한번 활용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이제 사 년치의 데이터, 뭐 더 많으면 좋겠지만 우선 테스트로 사 년치 정도의 데이터를 한번 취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교육과정평가원에 이제 데이터가 있는데 이 데이터를 자, 추천해 달라 그랬더니 이 사이트가 나오는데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 과정을 거쳐서 지금 현재 이렇게 문제를 한번 받아봤습니다. 우선은 코딩을 하기 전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어, 챗지피티에 넣어서 위 과정을 한번 수행을 해달라라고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듣기 문제를 배제하고 전체적인 내용을 이렇게 다운받아서 어, 챗지피티에도 바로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이제 제공되는 데이터들을 가지고 챗지피티가 어떻게 처리하는지 일단 인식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내용을 첨부 파일을 참고해서 자, 일 단계로 먼저 한번 해볼게요. 자, PDF 파일을 CSV 파일로 만들어줘. 자, 이렇게 한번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명령을 수행했더니 여기 보면 py pdf, 그 다음에 pdf 점 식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라이브러리들이 이렇게 보여주고요. 코드를 얘가 생성을 해줬습니다. 자, 코드 생성은 이거 자체적으로 되지는 않기 때문에 지금 PDF 파일 자체를 씨에스브이로 변환하는 이 코드를 복사해서 제가 코랩으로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자, 목차 타이틀에 데이터 수집 및 전처리를 하고 제가 이렇게 마운트를 시켜서 이미 데이터는 여기다 입력을 했고요. 여기에 이제 엔엘티케이 라이브러리를 설치하고 좀 전에 만들어진 코드를 여기다 한번 다시 넣어 보겠습니다. 자, 이 부분에서 지금 파일을 변환을 하니까 목차에다가는 아, 일 다시 일이라고 하고, 자, PDF 파일의 변환을 이제 씨에스브이로 변환이라고 타이틀을 한번 넣어서 자, 얘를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기존에 이제 챗지피티 같은 경우는 챗지피티 자체에 있는 경로를 써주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customize 하기에는 어, 좋지가 않죠. 그래서 이 경로가 다르, 다르죠. 그래서 경로 통일을 좀 시켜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이거 미리 올려놓은 거는 My Drive 밑에 지금 에이아이 교육연구소 거기에 이제 수능 영어라고 해놓고 여기 지금 제가 지금 올려놨거든요. 자, 요거를 이제 선택을 제가 하겠습니다. 자, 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제가 대체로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하면 이제 한, 한꺼번에 이제 저장이 되죠. 자, 이거를 이제 실행을 해서, 어, 실행된 파일을 각각을 이제 씨에스브이로 바꾸는 작업인데, 자, 잘 진행되는지 한번 체크해 볼게요. 자, 이 명령을 실행을 했더니 지금 여기 밑에 보시는 것처럼 자, 씨에스브이가 세트로 이렇게 다 만들어진 걸 볼 수 있죠. 자, 이걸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자, 오늘 모드 단위로 이거를 이제 단어 단위로 분석을 하려면 일단은 이제 파일 타입이 통일이 돼야 되는데 씨에스브이가 이걸 처리하기 좋기 때문에 일단 씨에스브이로 처리했습니다. 자, 두 번째로 여기에 이제 각 문제의 영어 단어를 추출해서 데이터 전처리 수행하는데, 이때 이제 각 문제가 음, 하나의 이제 문제 단위로 이렇게 돼 있는데, 그 문제 단위로 돼 있는 거를 하나의 엑셀에 넣어야 되겠죠. 하나의 문제를 영어 단어로 추출해서 데이터 전처리를 수행하는데, 엑셀에 보게 되면은 이제 저장된 내용이 자, 오늘 첫 시간으로 여러분들 그 빅데이터 분석 관련해 가지고 어, 분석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만든 프로젝트, 첫 번째 프로젝트로 수능 영어 문제, 이천이십오 년도 수능 영어 문제를 과년도 사 년 동안에 있었던 문제를 분석을 해서 이천이십오 년도 문제를 한번 만들어보는 예상 가상 프로젝트를 한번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첫 번째 시간으로 데이터 수집 및 전처리 단계로 우리가 PDF 파일을 씨에스브이로 바꿔서 데이터 수집을 하고요. 이 수집된 데이터를 그 다음 단계에서는 이제 빈도수를 체크할 건데, 여기 이제 단계적으로 하면서 여러분하고 그 과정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빅데이터와 에이아이를 좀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방법을 좀 설명드리고 있으니까요. 참고하시고요. 이런 과정을 이제 지속적으로 좀 배우고 싶으면 하단 링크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그러면 이 차 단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빅데이터 김교수였습니다.